1에 1에 1.
안녕하세요. 방송미디어과 1번 17번 이채연입니다. 제가 정한 문구는 다음이라는 날은 절대 오지 않아 스스로 만들지 않으면 이고요. 이 글귀를 정한 이유는 할 일을 미루지 않고 해야 <laughs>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1에 2에 1.
안녕하세요. 방송미디어과 양지은입니다. 저는 이번에 캘리그라피 수업을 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행운이 가득가득이라는 문구를 적었습니다. 이걸 보는 사람들이 행운이 왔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적었고요. 저는 그림을 한 소녀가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난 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18이고 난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털이 박혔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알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Yeah. 매번 크고 작은 잘못으로.
1에 3에 3.
안녕하세요. 경기영상과학고등학교 미디 1반 박경진입니다. 이번 캘리그라피 시간에는 희망이라는 주제로 캘리그라피를 그려봤는데요. 이거의 뜻은 99% 안 될 때 1%의 희망을 가지고도 많은 사람들이 꼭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에 5에 1. 안녕하세요. 방송미디어과 1학년 1반 김민성입니다. 2번입니다. 저는 오늘도 잘했어. 너 자신, 나 자신 이라는 글귀를 한번 적어봤는데요. 이것은 요새 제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저에 대한 칭찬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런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